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BTS 안경으로 유명한 여러 모델 중에서 제이홉과 RM이 착용했었던 마노모스의 재키 리뷰입니다. 마노모스 안경테는 김성주 아나운서 안경으로도 잘 알려진 조지로도 유명하고요. 많은 연예인들과 셀럽분들이 착용하시는 이쁜 모델이 많은 국내 하우스 브랜드입니다. 먼저 연예인분들의 착용 사진을 보면 BTS의 RM님입니다. RM님은 눈매가 옆으로 길고 눈꼬리가 아주 살짝 내려가는 편인데 마노모스의 재키처럼 뿔테를 착용하니까 눈매가 처지는 느낌을 잘 보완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BTS의 제이홉님입니다. 제이홉님은 워낙 부드러운 이미지라서 뿔테 안경의 분위기와 잘 맞는 것 같고요. 배우 김윤석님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분인데 영화에서의 이미지가 아니라 일상에서 편안한 인상을 주기에 이런 느낌의 안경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SG 워너비의 이석훈님도 착용하셨는데 BTS의 제이홉님처럼 부드러운 이미지와 이 안경의 느낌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마노모스의 재키는 디자인 카테고리로는 뿔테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리 부분은 금속으로 되어 있고 코받침도 달려 있어서 클래식한 뿔테가 아니라 부담 없고 캐주얼하게 착용하기 좋은 뿔테이면서 콤비 프레임입니다. 앞부분의 모양은 둥근 형태라서 강하지 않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 주기에 좋고요. 브릿지 부분에는 살짝 모양을 추가했고 끝부분에는 튀지 않게 육각형 리벳으로 전면부 디자인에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안경테의 전면부와 다리를 이어주는 endpiece부터는 금속으로 되어 있고 다리는 앞부분은 금속이 드러나고 뒷부분은 아세테이트로 씌운 4mm 지름의 원통형 다리를 사용했습니다. 이런 형태와 소재의 다리는 얼굴에 맞게 피팅하기가 좋아서 다양한 얼굴형에 대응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뿔테처럼 고정된 코받침이 아니라서 마찬가지로 다양한 코의 형태에 맞추기 좋고요. 코패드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피부색의 패드를 사용해서 안경을 착용했을 때 코받침이 부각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한 것 같습니다. 데모렌즈를 제거한 프레임의 무게는 약 21g, 22g 정도 나오는데요. 이 정도 무게면 뿔테 안경 중에서는 준수한 무게라고 생각됩니다. 뿔테 안경을 가볍게 쓰려고 선택하진 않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무겁지 않은 게 좋습니다. 전체 폭은 143mm, 렌즈 삽입부의 가로 길이는 51mm, 세로 길이는 46mm, 브릿지는 22mm, 다리는 145mm로 남자분들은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 여자분들은 살짝 오버사이즈의 느낌으로 쓸 수 있는 적당한 여유가 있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작은 얼굴은 아닌데 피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눌리는 부분 없이 무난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전반적인 느낌은 얼굴에 맞게 코받침과 다리를 피팅한다면 더 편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번 컬러는 블랙에 골드로 조합되어 있고, 2번은 그레이입니다. 금속 파트는 gunmetal 같은 색깔이고요. 3번 컬러는 아이보리와 로즈 골드의 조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은 파스텔 핑크와 로즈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패키지 구성도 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안경 케이스와 작은 포장이 들어있고요. 이걸 열어보면 보증서, 안내문, 클리너가 있고, 케이스는 리뉴얼된 케이스인데요. 예전 케이스에 비해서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안경뿐만 아니라 선글라스를 넣기에도 좋아 보이고, 이런 자석 방식은 열고 닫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일상에서 사용하기에 편한 케이스입니다. 느낌도 고급스럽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이상 마노모스의 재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모든 연령대의 남자, 여자분들 다 착용하기 좋은 디자인이라서 이런 느낌의 뿔테 콤비 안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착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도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안경쟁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